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우리는 무언가 바라는 마음이 클 때 실망이라는 것을 하는 것 같아요. 바라는 마음이 커지면 욕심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면 우리는 불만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행복한 것은 아니지만 무언가 바라는 것이 많고 끊임없이 다른 무언가와 내 삶을 비교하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불행한 삶을 삽니다. 모든 것은 상대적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정해두고 끊임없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무언가 속에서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괴로움과 슬픔이 찾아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글입니다. 인연 따라 마음을 일으키고. 사람 마음이 비슷비슷해서 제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들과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생각에 조금은 반성하게 되는 글이었네요. 여러분도 공감하면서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인연 따라 마음을 일으키고. 너무 좋아할 것도 너무 싫어할 것도 없다. 너무 좋아해도 괴롭고 너무 미워해도 괴롭다. 사실 우리가 알고 있고 겪고 있는 모든 괴로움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이 두 가지 분별에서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늙는 괴로움도 젊음을 좋아하는 데서 오고, 병의 괴로움도 건강을 좋아하는 데서 오며, 죽음 또한 삶을 좋아함, 즉 살고자 하는 집착에서 오고, 사랑의 아픔도 사람을 좋아하는 데서 오고, 가난의 괴로움도 부유함을 좋아하는 데서 오고, 이렇듯 모든 괴로움은 좋고 싫은 두 가지 분별로 인해 온다. 좋고 싫은 것만 없다면 괴로울 것도 없고 마음은 고요한 평화에 이른다. 그렇다고 사랑하지도 말고 미워하지도 말고 그냥 돌처럼 무감각하게 살라는 말은 아니다. 사랑을 하되 집착이 없어야 하고 미워하더라도 거기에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사랑이든 미움이든 마음이 그곳에 딱 머물러 집착하게 되면 그때부터 분별의 괴로움은 시작된다. 사랑이 오면 사랑을 하고 미움이 오면 미워하되 머무는 바 없이 해야 한다. 인연 따라 마음을 일으키고 인연 따라 받아들여야 하겠지만 집착만은 놓아야 한다. 여러분, 무엇이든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러운 게 좋습니다. 내가 집착하고 끊임없이 생각한다고 원하는 것이 모두 내 것이 되던가요? 사람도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정해놓고 좋아하는 사람만 보고 싶다고 그렇게 되던가요? 신경 쓸수록 싫어하는 사람과 더 많이 부딪히진 않았던가요? 인연도 억지로 만들기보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이 좋듯이 억지로 무언가를 정해두고 마음 쓰지 마세요. 노력 없이 인생을 막 살라는 뜻은 아니지만 너무 사소한 많은 것에 집착하면서 살다 보면 결국 가장 손해보는 사람은 나입니다. 그 부정적인 생각들로 내 마음이 많이 다쳐 만신창이가 될 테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 글의 제목처럼 인연 따라 마음을 일으키세요. 흘러가는 대로 마음을 맡기고 좀 더 긍정적으로 인생을 살아볼 마음을 먹어보세요. 그게 당신의 행복을 위해 훨씬 더 도움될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